불교는 절대 연각을 추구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성문을 추구하는 종교예요. 그런데 지금은 희한하게도 이 사람들이 전부 연각 중심으로, 남방불교도 뭐 위빠사나를 해가지고 뭐 어떻게 쇠가 빠지게 하든 그게 아니에요. 기본 가는 길부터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온이 비중이 그렇게 큰 거고, 요거는 상대적으로 비중이 약하기 때문에 간략하게 무안이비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 오온은 제가 전에 설명을 드렸고, 12처라고 하는 건 뭐냐면 색수상행식, 색성향 미촉법이, 안이비설신의 색성향 미촉법이 눈, 귀, 이, 비, 코, 설, 혀, 신, 몸, 뜻, 생각, 생각. 이 여섯 가지에 대응하는 이게 감각기관이라고 하는 거고, 감각기관. 그 다음에 감각 대상이거든요. 대상 뭐냐면 눈으로는 색, 빛깔, 빛깔, 색, 귀로는 소리, 코로는 냄새. 이거는 뭐 바보라도 아는 거예요. 혀로는 맛, 몸으로는 촉감, 감촉, 뜻으로는 법, 겁나 어려운 법. 법이 이제, 법이 일반 생각이 아니고, 뭐 대부분의 생각은 현상을 보고 나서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이 사사석주를 봤어. 이게 아쇼카 왕의 사사석주를 봤어. 이걸 보고 내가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사람은 이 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외부 감각이 없이 생각하는 게 있대, 인간에게. 그게 뭐냐면 상상, 공상, 회상, 추상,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 내가 10살 때 아버지한테 뒤지게 두드려 맞았어. 이거는 이거 앞에 거 없어도 되죠. 내 걸 그냥 안에서만 반주해 보는 거잖아요. 그게 요 법이에요. 내가 내일 뭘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약속이 잡혔는데, 내가 지금 어디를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여기서만 놀죠. 이거 필요 없죠. 아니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내가 계획을 세우는 거야. 내가 이걸 적금을 한 10년짜리를 넣어가지고 뭐 아파트를 하나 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100년짜리를 넣어도 아파트 사기 어려울 걸 지금. <laughs> 지금 서울에서 아파트 살려면 다음 생에 적금을 다음 생 것까지 모아야 될 거야. 그래야 될 거야. 정상적인. 그래서 애들이 코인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너무 너무 비극적 시절. 여러분 세대에는 몇 년 모으면 안 쓰고 몇 년 모으면 집을 살 수 있는 세대였었고, 지금은 몇십 년을 모아도 집을 살 수가 없는 세대가 돼요.
뭔가 잘못됐죠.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가 없고 계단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애들이 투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그게 코인이에요. 변동폭이 막 몇천 프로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도박이 도박. 도박. 여러분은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5%짜리 금리가 나왔어. 그러면 그거에 줄을 서. 5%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저런 애들은 5%씩 모아가지고는 방법이 없어요. 탈출구가 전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변동폭이 큰 데에다가 들어가는 건 미친 짓 아니야? 세상이 미쳤기 때문에 안 미친 놈은 살아갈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슬픈 거죠. 개인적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왜 젊은 사람들이 저렇게 코인을 하고 뭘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하느냐라고 말하는데 슬픈 겁니다. 그게 현실이 슬픈 겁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한 방 뒤집든지 안 그러면 그냥 계속 찌리하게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빛이 안 보이는 거죠. 여러분 세대에는 성장 시대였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노력하면 해결이 되는 시절이었고, 그래서 부모가 집을 안 사줘도 새방부터 시작해서도 뭐 근검절약하고 뭐 일을 열심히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집을 다 마련할 수 있었고, 지금은 맞벌이로 해서 근검절약을 해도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부모가 뭐 집을 사주면 고맙고, 못 사주면 이제 약간 미안하고 오히려. 지금은 그렇게 됐죠. 참 안타깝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연결 구조로 이해하는 게 12처. 12처. 12연기라고 하는 거는 나중에 제가 얘기하겠지만 요것에서 관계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불교고 이거는 사실 불교가 아니에요. 불교 이전에 있었던 이 사문들이 그냥 만들어냈던 거고 이것만 불교예요. 그러니까 불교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넘어가서 요것의 관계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보는 거예요. 이 둘을 보는 게 아니고 관계가 어떠냐, 관계성이 어떠냐 라는 걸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단계 더 진화한 방식이에요. 한 단계 더 발전한 방식. 그래서 부처님을 대사문이라고 하는 거고, 이 둘은 부처님이 만든 거고, 연기하고 그 다음에 사성제. 그리고 이 사성제 안에 나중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사성제 안에 8정도가 들어가잖아요. 그게 고집멸도잖아요. 이 도 안에 37조도품이 들어가거든요. 그게 사념처, 사정단, 사여의족, 오근, 오력, 칠각지, 팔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7가지. 7가지 항목이 들어가고 요 앞에 있는 숫자를 다 더하면 이게 37이에요. 37조도품이라고 하는데 이게 불교에서 말하는 이 사성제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는 방법들이거든요. 실행 방법이에요. 이거는 원리체계고 이거는 실행 방법이에요. 이 중에서 대장이 누구냐? 팔정도인 거예요. 그래서 팔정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성제 팔정도 이렇게. 그러니까 한국에 기업이 수백 개가 있어. 코스닥에 상장한 기업이 수백 개가 있어. 대장주가 누굽니까? 삼성전자. 모든 사람이 동의하잖아. 서열 2위가 누굽니까? 하이닉스. 이런 거는 그냥 꼭 주식을 안 하는 사람이라도 한국 사람이면 압니다. 설마 삼성전자를 모르지는 않을 거 아니야. 삼성전자 주식 있는 <laughs> 사람들이 뭐 몇백만 명이라더라. 뭐 500만 명인가 뭐 얼마가 삼성전자를 갖고 있다. 나는 없어. 내가 그걸 반성을 해봐야겠더라고. 왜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데 모든 사람은 아니지. 왜냐면 아니 근데 연세가 아주 많은 분 빼고 애들 빼고 이렇게 되면 막 500만 막 이러잖아요. 거진 상당 부분이에요. 야, 그래서 삼성전자를 국민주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고. 그 주식하는 사람이 삼성전자 주주총회를 진짜 다 모아놓고 하려고 그러면 광화문에서도 택도 안 된다는 거야. <laughs> 야, 그거 어떻게 모아? <laughs> 그거 어떻게 모아? 그래서 8정도가 삼성전자. 그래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야, 이거 되게 재밌다. 제일 중요한 걸 맨 뒤에 놓는 문화가 있었구나. 보통은 제일 중요한 게 맨 앞으로 가는 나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아, 이때는 뒤에 놓는 문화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두 번째는 뭘까? 두 번째가 사념처예요. 이게 하이닉스. 삼성전자, 하이닉스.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삼성전자와 2등은 2등이거든요. 우리나라 시총 2등이거든요. 그렇지만 하이닉스가 몇 배를 뻥 튀겨야 삼성전자가 될까 말까 합니다. 이게 같은 체급이 아니에요. 이게 1등과 2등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이런 거지. 이게 1등, 2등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아니고 1등, 2등. 이 차이가 엄청나게 나죠. 이건 누구나 생각해 볼 수 있는 얘기잖아. 예.
그래서 사념처가 있어도 2등이라도 이거는 압도적으로 떨어지는 2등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부르는 거냐면 사성제 8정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저 남방불교 놈들이 자기네들이 새로 위빠사나 같은 걸 만들어 관법은 그냥 기본으로 깔려 있는 겁니다. 그걸 새로 1900년대 초에 만들어 놓고 미얀마에서 만들어 놓고 자기네들의 정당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념처를 끌어대고, 사념처는 이게 입지가 그렇게 크질 않거든요. 초기불교 안에서. 그러니까 사성제 8정도 얘기를 계속 하는데 아구가 잘 안 맞지, 지금까지도. 그런데 이제 뭣도 모르는 사람들은 그게 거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내가 보기엔 좀 모지리한 사람들, 그러니까 공부를 좀 해보면 금방인데 그게 다 역사가 쭉 나와 있고 다 정리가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깝깝하죠. 깝깝하죠. 그래서 순서는 이렇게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거는 감각기관들을 어떤 거라도 하나만 이렇게 다 대응 관계이기 때문에 그 사슬을 끊어낼 수만 있으면 뭐라 할까, 그것으로부터 넘어선다는 거예요. 이게 초월이라는 개념보다도, 그러니까 분노가 일어난다. 근데 예를 들어서 분노를 삭힌다가 아니고 분노로부터 넘어서 있다. 이런 개념 아세요? 그러니까 넘어서 있다는 건 뭐냐면 약간 그것으로부터 떠나 있는 초탈 개념. 그러니까 더 이상 상대하지 않는 거지. 상대하지 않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 연결고리들을 하나하나 끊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수행이 중심이 아니고 교리를 알면, 어느 정도 이상을 알면 관법이 스스로 되는 거예요. 초기 불교는 분명히 그겁니다. 그래서 성문승이라고 하는 거예요. 연각을 강조하는 게 아니야. 연각이 그게 수행하는 놈들이고 성문은 많이 주워 들은 놈이에요. 그 원리를 아는 놈이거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상 알면, 어느 정도 알면 그게 밝아져요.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내 집이나 안 그러면 내가 다니는 주변 이런 길들은 내가 알잖아요. 그러면 내비를 안 켜도 머리에 샥 들어와 있잖아. 이걸 꼭 내비를 켜고 다니지는 않거든, 사람이. 초행길이면 내비를 켜야 되지만 내가 익숙한 길이야. 그럼 내비를 안 켜. 그리고 내비를 켜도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아니, 택시를 타보면, 저는 운전면허가 없으니까 택시를 많이 타는데 택시 타보면 그 얘기를 해요. 택시기사가. 되게 재밌는 게 저 앱으로 들어가면, 뭐 카카오로 들어가면 이 길을 가리키고, 그 다음에 저 티맵으로 들어가면 이 길을 가리킨대. 여기는 꼭 그렇대. 딴 데는 일치되는데 여기는 이 짓을 한다는 거야. 그런데 어디로 갈까요? 이렇게 물어봐.
그러니까 그게 왜 이렇게 두 개의 길을 가리키냐면 한 놈은 신호등을 우선으로 놓는 것 같고 하나는 거리를 우선으로 놓는 것 같아. 제가 옆에서 볼 때는. 저도 몰라. 그래서 택시기사는 양쪽을 다 하도 많이 다녀본 동네 이렇게 다니는 사람이니까 그걸 아니까 어디로 갈까요? 당신이 얘기하면 할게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내비보다도 어떻게 보면 위에 있는 거죠. 맨날 그 동네 왔다 갔다 하니까. 그렇게 알미, 그러니까 관이 투철해지면, 아는 게 투철해지면 미혹이 없어요. 그게 성문이야. 그래서 거기서는 알미라는 걸 훨씬 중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관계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면 이것이 서로 얽혀서 작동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눈에 이것이 들어와도 이것이 감정으로 연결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나에게 번뇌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구조는 굉장히 중요하거든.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성문과 연각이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불교는 절대 연각을 추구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성문을 추구하는 종교예요. 그런데 지금은 희한하게도 이 사람들이 전부 연각 중심으로, 남방불교도 뭐 위빠사나를 해가지고 뭐 어떻게 쇠가 빠지게, 그게 아니에요. 기본 가는 길부터 배워야 되는 거예요. 북방불교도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그냥 일단 선으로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게 아니고 기본 로드맵 전체 맵은 전부 인지를 하고, 그리고 그 맵을 정확하게 인지하면 어느 정도 이상의 번뇌는 그냥 그 자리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런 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법눈이 청정해졌다. 그게 수다원이에요. 수다원이에요. 그러면 반야심경에서는 그런 걸 다 얘기하려고 하는 거 아니, 이거는 이미 반야심경이 만들어질 때는 기원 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벌써 몇백 년 동안 계속 불교가 돌렸던 이야기들이야. 계속 해봤던 이야기들이야. 한 700년 이상 이걸 이 짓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것을 넘어가는 그 다음을 얘기해 줄게 라고 말하려고 반야심경에 나오는 거예요. 단 여기서 나오는 이 5개의 항목이 왜 중요하느냐? 이게 기원 후까지도 쉽게 말해서 부파불교에서 가장 크게 강조하는 것들이 이 교리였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남방불교에서 위빠사나가 어쩌고 뭐 그거 다 필요 없어요. 그런 거는 기본으로 그냥 까는 정도지, 그것이 무슨 독립성을 가지고 뭐 독자적인 뭘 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센 교리였으면 전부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걔네가 얘기하는 것처럼 뭐 사념처가 더 중요한 건, 사념처가 중요하면 사성제 사념처라고 했겠지. 사성제 8정도라고 했겠냐. 기본 좀 되는 얘기를 좀 해. 되는 얘기를.
아함경을 보든 니까야를 보든 사념처보다 8정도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와. 압도적으로 많이 나와. 근데 그게 뭘 의미하는 건데요? 그걸 그만큼 많이 당신이 썼다는 얘긴데. 그런데 지정신 아닌 것들이 사념처가 중요해요. 그거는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아까 얘기한 이 남자 여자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기에도 요 요소는 있지. 요걸 중요하다고 끝까지 우기면 어쩔 수 없어. 그럼 너는 전환 수술을 해야지. 그러면 띄고 바꿔야지. 하지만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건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부처님은 언제나 제자들을 성문이라고 하는 거지, 연각은 정확하게 말하면 불교에서 약간 배제된 또 다른 수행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10대 제자 뭐 이런 사람들 다 성문 제자지 연각 제자가 아니에요. 연각은 독각, 네 혼자 하는 놈들이에요. 그런데 걔네들도 어느 정도 이상은 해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아울러서 이런 교리들을 하나로다가 회통할 수 있는, 이것을 넘어서는 또 다른 단계를 얘기해 줄게. 그게 지금 공이에요. 그러니까 너네가 지금 다 말하려고 하는 것들을 하나로 꿰 수 있는 이런 거를 이제 논어에서 보면 오도일이관지라고 하는 거거든요. 일관되게 하나로 일이관지. 마치 목걸이, 이 염주 이렇게 꿰듯이 이 실 같은 거, 염주의 나달 말고 이 실 같은 거, 거기에 해당하는 게 뭐냐면 공인 거지. 지금 이 전체를 하나로 일관할 수 있는. 아인슈타인이 그렇게 죽을 때까지 찾다가 못 찾고 죽은 어떻게 보면 통일장 이론 같은 뭐 중력이라든지 뭐 양력이라든지 이런 것들, 뭐 전자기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자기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일할 수 있는 어떤 통일장 이론을 하는 게 불교식에서 이거를 전체를 회통시켜서 하나로다가 뚫어내는 게 공이에요. 그래서 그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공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들이 다 잘 돌아가. 그리고 전혀 충돌하는 것도 아니고 문제가 없어. 그래서 그 다음 단계를 뭐든지 발전하면 그 다음 단계를 얘기하려고 해요. 그리고 그런 걸 보고 교리 발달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정신 아닌 놈들이 자꾸 뭐라 그러냐면 원본 오리지널이 좋은 거예요. 그러면 석기시대로 가야지. 예, 그렇게 사는 게 아니야. 제가 늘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예, 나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만들었어도 나이트 형제 비행기를 타는 놈은 아무도 없어. 전 지구상에. 예. 그리고 세상이 바뀌면 인간들은 사고가 바뀌고 그 다음에 환경이 바뀌면 생활 패턴들이 다 바뀌어요. 거기에 적절한 이야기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대응되는 구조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맞추면 살아남고 그걸 못 맞춰놓으면 박물관에 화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원형을 통해서 밑에를 계속 원형을 유지만 하는 게 아니고 원형을 통해서 밑에가 이렇게 쭉 일관되도록 내려가게 하는 것이 그 정통성이라고 하는 거지 원형을 묵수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진짜 좀 미개하고 좀 덜 떨어지는 사람들이 하는 거거든. 예? 덜 떨어지는 게. 삼성에서 예를 들어서 뭐 64메가 디램 예전에 최초로 삼성에서 개발했어요. 뭐 256도 삼성이 했는지 뭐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그렇게 최초로 했어. 그게 대단해서 그것만 계속 찍고 찍어서 만들고 있어. 기업 망하는 겁니다. 계속 새로운 걸 만들어내야죠. 실제로 불교가 동아시아에서 몰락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더 이상 업데이트를 안 해서요. 대종고 이후로, 송나라 이후로 선불교가 제대로 업데이트를 안 했어요. 800년 동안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800년 동안 업데이트를 안 하면 윈도우나 뭐 안드로이드나 다 못 써요. 이거 몇 년만 업데이트 안 해도 안 돌아가. 그 시절이 다 바뀌는데 계속. 그런데 원형으로 돌아가서 무슨 뭐 초기 불교를 공부해야 되는, 아, 그건 기본으로 하는 거예요. 기본으로. 기본으로 하는 거예요. 거기에 무슨 대단한 뭐가 있느냐? 그 당시에 대단한 거. 그러니까 뭐하고 똑같은 거면 스티브 잡스가 스마트폰을 만들어서 대단한 거지. 하지만 지금 스티브 잡스의 스마트폰, 애플 스마트폰 1을 쓰는 놈은 없어요. 없어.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걸 발달사라고 하는 거예요. 발달사라고. 한 놈이 발전하면 그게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 그게 정통성을 가지고 계속해서 계승이 나가는 거고, 그걸 삐리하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원형으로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야, 원형으로 돌아가서 그게 먹히냐? 시절이 바뀌었는데. 여러분 어렸을 때 생각해 보세요. 어렸을 때 대단하다고 생각했었던 것들이 지금 별게 아니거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일어나는 일인데 종교가 이걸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